자, 시작합시다. 네, 통합사회 2 4단원이고요. 세계화와 평화입니다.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 통합사회 2가 총 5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뭐 굳이 따지자면 좀 가장 쉬운 축에 속하는 그런 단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아주 쉽냐, 그냥 날로 먹냐, 뭐 그런 건 없겠죠. 당연히 그런 단원은 없겠지만서도 사실 좀 빡셌잖아. 앞에 뭐 인권, 사회 정의와 불평등, 3단원 경제, 그리고 5단원에 나오는 뭐 인구 문제라던가 아니면 에너지 자원의 활용 문제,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도 좀 그렇게 쉽진 않거든요. 근데 이 세계화와 평화라는 단어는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 조금 난이도가 낮은 단원이 아닐까, 상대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PPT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하려고 해요. 이제 대단원명은 세계화와 평화이고, 자, 첫 번째 나오는 주제가 이제 세계화의 양상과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재 구성상으로는 띠 10으로 되어 있죠. 교재 페이지로는 114페이지고, 세계화의 양상과 문제에 대한 내용이고, 첫 번째 나오는 개념이 이제 세계화라는 개념이 당연히 먼저 나오겠죠. 뭐 영어로는 globalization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뭐 세계화라는 표현은 사실은 여러분들 기억은 안 나시겠지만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보면은 사회 시간에 요 세계화 문제를 다루고, 또 중학교에서도 다루고 고등학교에서도 또 다룹니다. 우리 현대 사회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변동하고 있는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화이고요. 의미는 전 세계가 긴밀하게 상호 의존하면서 국가의 경계를 넘어 하나의 단일한 체계로 통합되어가는 현상을 우리는 세계화라고 부르는데, 그냥 얘를 같은 말로 봤을 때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 그냥 우리 굉장히 좀 단순화하는 거. 사회학습이라는 것은 나 이제 사회 공부할 때 좀 매우 강조하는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지. 첫 번째가 용어의 정의를 좀 명징하게, 명확하게 하는 거. 그러니까 개념이라는 것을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그 용어의 의미를 명확히 이해하는 것부터가 시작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용어를 좀 두루뭉술하게 뭉개는 게 아니라 이 용어가 정확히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좀 명확하게 하는 게 좀 첫 번째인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좀 어려운 개념을 우리 단순화해서 생각하는 게 좀 두 번째 방법이라고 좀 이야기를 했었는데, 다시 돌아와서 세계화라는 것은 전 세계가 긴밀하게 상호 의존하면서 국가의 경계를 넘어 하나의 단일한 체계로 통합되어가는 현상이래. 그럼 얘를 단순화했을 때, 아, 국가 간 교류가 많아지는 거구나, 이 정도로 단순화할 수 있겠죠. 배경, 항상 뭐 세계화 이런 거 할 때 배경은 교통과 통신의 발달인 거죠. 그리고 개방화로 국가 및 지역 간 물자, 사람, 정보 등의 교류와 이동이 활발해졌다. 아, 같은 맥락인 거죠. 그럼 이러한 세계화의 영향으로 경제활동에서 전 지구적 규모의 기능적 통합이 일어난대. 그러니까 이 기능적 통합이라는 것은 경제활동에 있어서 경계, 국가 간 가지고 있는 경계라는 것이 거의 사라진다 정도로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국가 간에 어떤 경계라던가 어떤 제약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사라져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 세계 전체가 지구촌을 이루어 교류를 한대. 그러다 보면 당연히 국가 간 상호 의존성이 강화되겠죠. 왜? 교류가 많아지면 서로가 서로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세계의 문화가 빠르게 동질화됨에 따라, 요거 문화가 빠르게 동질화라는 건 얘가 같을 동자에 성질할 때 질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문화 간의 성질이 비슷해진다라는 거죠. 이걸 나중에 가면은 조금 있다가 문화의 획일화가 일어났다, 이렇게도 우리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됨에 따라 세계 도시와 다국적 기업의 활동이 촉진된다라고 합니다. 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어요. 자, 두 번째 개념은 지역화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세계화 내지는 지역화라는 표현이 세계화, 지역화, 세계화, 지역화 헷갈릴 수 있는데 뭐 헷갈릴 건 없고 어떻게 봤을 때 약간 반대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다. 이 지역화라는 것은 세계화의 흐름 속에서 특정 지역이 정치, 경제, 문화적 측면에서 세계적인 가치를 갖게 되는 과정을 우리는 지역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지역이 있어. 그리고 이 지역이 가지고 있는 이 지역 고유의 문화라는 게 존재할 수 있겠지. 근데 이 지역이 가지고 있는 이게 뭐 문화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될 수 있는데 그냥 이제 문화라고 합시다. 이 지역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문화가 그 지역만의 문화가 아니라 전 세계적 문화가 되는 것, 요것을 지역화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시를 들자면 이런 거죠. 우리가 옛날에는 교과서에 뭐라고 보통 표현을 했냐면 한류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 한류. 한류. 요새는 한류라는 표현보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K-팝부터 시작해서 뭐 K 땡땡땡, K 드라마, K 영화, K 컨텐츠 이런 식으로 이렇게 K자 붙는 거. 우리나라의 문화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음악. 근데 우리나라의 음악이 뭐 빌보드 차트에도 올라가고 BTS 이런 가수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원래 우리의 문화인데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갖게 되면 아, 우리 문화가 지역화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역화라는 단어만 딱 들었을 땐 어떤 그 지역에만 딱 갇힌 건가? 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게 아니라 그 원래 지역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문화라던가 뭐 정치적, 경제적 요소들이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치거나 뭐 인기를 얻거나 하는 것, 그것을 우린 지역화라고 부른다라는 겁니다. 자, 배경. 세계화 시대에는 국가 단위가 아닌 지역이 세계의 주체로 등장해서 지역이 지닌 요소들이 세계적인 가치를 얻게 된다 라는 것은 아까랑 사실 세계화랑 같은 맥락인 거지. 왜? 교류가 활발하다며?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화가 다른 국가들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것도 좀 더 용이하겠죠.
그래서 세계화와 지역화는 동시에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그 지역의 경제가 활성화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문화가 지역화, 즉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게 되면 우리나라라는 지역의 경제는 활성화되겠죠. 그것을 활용한 게 뭐 지리적 표시제, 장소 마케팅, 지역 축제 등 지역화 전략을 통해서 지역 경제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I am Amsterdam, 이게 뭐냐면 암스테르담이라고 해서 네덜란드의 수도죠. 근데 I am, 이게 암스테르담인데 거기다 I자 붙여서 I am Amsterdam 혹은 I Amsterdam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뭐 보령 머드 축제, 이건 지역 축제죠. 얘가 지역 브랜드고 얘는 지역 축제고, 인천도 있어요. 내가 선생님 지금 수업하고 있는 데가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 그리고 우리나라의 지리적 표시의 1호는 보성 녹차라고 합니다. 보성 녹차. 그런 거 있잖아. 보성 녹차, 뭐 나주배, 임실치즈 이런 것들이 다 지리적 표시제인 거죠. 자, 세계화에 따른 양상을 보면요, 세계 도시라는 게 등장합니다. 세계 도시. 자, 그래서 국가의 경계를 넘어 세계의 경제, 문화, 정치의 중심지 역할을 수행하는 도시를 갖다 우리는 세계 도시라고 부른다. 자, 성장 배경. 세계화에 따라 지역 간 교류와 협력이 강화되죠. 그리고 세계무역기구가 출범한 이후에 국가 간 자유무역이 확대됐대. 우리가 사실 그 앞에서 3단원에서 무역 공부를 했으면 좀 알겠지만 세계무역기구, 영어로는 WTO죠. World Trade Organization. 이 세계무역기구가 의미하는 거는 뭐 꼭 이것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무역과 관련된 각종 국제적인 사무를 총괄하는 국제기구이지만 이 세계무역기구랑 그냥 세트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게, 우리는 공부를 하시면서 세계무역기구가 결국 의미하는 것은 아, 자유무역이 확대된 거구나. 세계무역기구 출범 이후에 자유무역이 확대됐고, 이 세계무역기구라는 국제기구는 결국 자유무역의 확대를 어떻게 봤을 때 좀 권장하는, 장려하는 기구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를 세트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국제협력과 분업이 확대되고 생산의 국제화, 정보통신의 발달 등으로 인해서 뭐가 등장했다라는 거야? 세계 도시가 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세계 도시는 어떤 역할과 기능을 하냐? 첫 번째로는 세계 경제 활동을 조절하고 통제해요. 보통 다국적 기업의 본사, 우리가 다국적 기업 조금 이따가 이야기를 할 건데, 이러한 다국적 기업의 본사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냐? 세계 도시에 위치를 하고 있다. 그리고 국제금융 업무 기능도 역시 세계 도시에 집중되어 있다. 그 기능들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문화된 생산자 서비스업의 발달. 그러니까 예를 들어 기업은 우리가 기업의 역할을 보통 생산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 상품이나 혹은 서비스를 만들어서 판매하는데 기업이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부가적인 그런 기능들이 있다란 말이죠. 대표적인 게 금융.
돈 관리해야 되잖아. 회계, 광고, 홍보해야죠. 상품을 만들었으면 잘 팔기 위해서, 많이 팔기 위해서 홍보를 해야 된다는 말이고, 회계라는 것은 어떤 그 기업 내에 회계적인 어떤 장부에 관한 문제인 거고, 그리고 법률 서비스도 필요하죠. 근데 세계도시에 뭐가 있다라고 그래서 다국적 기업의 본사가 있으니까 당연히 금융, 광고, 회계, 법률 서비스들의 기능도 어디에 위치할 수밖에 없다? 세계도시에 위치할 수밖에 없다. 왜? 다국적 기업의 본사가 이러한 전문화된 생산자 서비스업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국제정치의 중심지로서 기능을 수행한다. 그래서 국제기구의 본부가 있다. 그리고 다양한 국제회의 및 행사 등이 집중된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APEC이라고 해가지고 그 국제회의가 개최가 되죠. 물론 그거는 세계도시라고는 조금 <laughs> 보기 어려운 천년수도 경주에서 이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암튼 우리나라가 세계도시, 우리나라기 때문에 세계도시는 아니지만 그래도 국제적인 위상을 가지고 있다는 걸 좀 보여주는 거죠. 주요 세계도시, 뉴욕, 다국적 기업의 본사, 은행, 증권 등 금융기관이 밀집되어 있죠. 그래서 들어봤나? 월스트리트라고 해서 월가라고도 해요. 어떻게 봤을 때 세계 금융의 총본산이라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로는 UN 본부, 국제연합의 본부가 이 뉴욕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즉 뉴욕은 어떤 금융의 중심지임과 동시에 국제연합의 중심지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국제정치의 중심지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도 이제 UN을 가봤습니다. 네. 작년에 가봤어요. 작년에. UN을 갔는데 그 이제 가면은 견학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견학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 UN 회의가 뭐 안보리 회의나 이제 뭐 전체 회의나 이런 것들이 매일 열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서 견학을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래요. 나도 이제 사실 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보던 공간인데, 아니면 이제 공부할 때 교과서에서 많이 보던 공간인데 또 실제로 가서 보니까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아, PPT에 좀 사진을 보여줄 걸. 그냥 차마 생각을 못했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런던. 런던은 영국의 수도죠. 뉴욕은 미국의 수도가 아니야. 미국의 수도는 DC죠. 워싱턴 DC. 근데 런던은 영국의 수도입니다. 세계 경제의 중심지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영국도 선생님 런던을 재작년에 2023년도 11월 달에 갔었는데 이제 저는 축구 보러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도쿄는 일본의 수도고 다국적 기업의 본사가 집중 분포하죠. 그래서 참고로 알아두시자면 뉴욕, 런던, 도쿄에 있는 증권거래소, 이제 주식시장이죠. 이 주식시장은 세계 보통 3대 규모의 증권시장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뭐 선생님 3대는 누가 정했나요? 꼭 누군가가 정해주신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이 그림이 잘 보이진 않는데 이게 실제로 이 자료가 우리 수능 예시문항에서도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육각형이 있죠. 여기 보면 육각형이 있는데 이 육각형의 요축이 접근성, 경제, 뭐 연구개발, 문화교류, 환경, 주거인데 이 육각형이 꽉 차면 꽉 찰수록 세계도시가 좀 더 이제 완벽한 세계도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사실은 보면 알겠지만 뉴욕 같은 경우에도 요 주거라던가 환경 요쪽은 조금 많이 낮죠. 다른 데보다도 오히려 더 낮아요. 서울보다도 훨씬 낮습니다. 왜 그러냐면 뉴욕은 집값이 너무 비싸. 그러니까 뭐 주거가 집값이 너무 비싸. 예를 들어 작은 방인데 집값이 무지하게 비싸면 그건 뭐 주거가 잘 발달되어 있다라고 보기가 어렵겠죠. 대신 연구개발이나 경제 같은 거, 아니면 접근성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만점이지. 문화교류도 거의 만점이고. 환경, 사람이 워낙 많이 모이고 쓰레기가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은 너무 많이 배출돼. 그러면 이건 사실 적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서울도 생각보다 꽤 완벽에 가까운 세계도시라고 볼 수 있죠. 다른 유수의 세계도시들과 비교해도 뭐 그렇게 꿀리지가 않는다. 그래서 이 자료 읽을 줄은 아셔야 돼요. 아, 근데 보통 요 축을 줘요. 아니면은 여러 개의 국가 도시들을 주고 이 축의 이름을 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추론해낼 수 있어야 된다. 이 정도까지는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국적 기업입니다. 다국적 기업. 다국적 기업이라는 것은 국적이 많은 기업이라는 뜻이고요. 뭐 다국적 기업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요새는 또 뭐라고도 부르냐면 초국적 기업이라고도 많이 불러요. 초국적 기업. 국적을 초월한 기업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의미는 세계 각지의 자회사, 지사, 생산공장 등을 운영하며 전 세계를 대상으로 상품을 판매하는 기업을 우리는 다국적 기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아는 회사들 있잖아. 선생님 지금 촬영을 아이폰으로 하고 있거든요. 또 얼마 전에 아이폰 신형 17인가? 그게 나왔던데 뭐 애플, 삼성 이런 것들이 다 다국적 기업이죠. 성장 배경으로 교통과 통신의 발달로 세계 각 지역 간 상호교류 및 의존성이 강화해. 그러니까 옛날에는 예를 들어 교통이 안 좋아. 그럼 미국에서 만든 물건은 우리나라에 들어오는데 거의 뭐 몇십 일 걸리는 거야. 뭐 그럼 어떻게 다국적 기업이 발달을 하겠냐. 하지만 교통과 통신이 발달하면 당연히 물건을 수입하고 또 수출하기가 편리해지니까 다국적 기업이 등장할 수밖에 없고, 아까 이야기를 했죠. 세계무역기구는 자유무역을 장려하는 그런 기구다. 그럼 세계무역기구의 등장 이후부터는 우리가 좀 더 무역을 자유롭게 하게 되었다. 그리고 아예 국가 간 관세를 없애거나, 관세라는 것은 물건을 수입할 때 붙이는 세금을 의미하는데 이러한 관세를 없애거나 많이 줄여주는 자유무역 협정, Free Trade Agreement 약자인데, 이러한 자유무역 협정도 늘어나면서 이런 다국적 기업들이 조금 더 활동하기가 편리한 시대가 되면서 이러한 다국적 기업이 등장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공간적 분업 봅시다. 공간적 분업. 공간적 분업은 기업의 기획, 관리, 연구, 생산, 판매 기능이 세계적인 범위에서 공간적으로 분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거죠. 어떤 기업이 있으면 이 기업에 필요한 어떤 기능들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냥 써볼게요. 교재에 있는 내용이지만 본사가 있을 것이고, 본사는 이제 그 기업의 최종적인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그런 이제 기능을 수행하는 분야죠. 그리고 연구소가 있을 거고, 그리고 실제로 상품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을 거야. 본사라는 것은 아까 다시 이야기를 했지만 최종적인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곳이고, 연구소는 말 그대로 상품을 개발하는 곳이고, 그리고 공장은 최종적으로 생산을 담당하는 기능이잖아. 그렇죠. 그래서 의사결정하기 유리한 곳에 본사가 위치할 거고, 개발하기 유리한 곳에 연구소가 위치할 거고, 생산하기 유리한 곳에 공장이 위치한다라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러면 의사결정하기 유리한 곳은 뭐냐? 아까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그 전문화된 생산자 서비스업, 법률, 회계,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세계 도시에 이 본사들이 위치할 수 있죠. 이해되죠? 그리고 개발 같은 경우에는 인재들을 많이 끌어와야, 좋은 인재들이 유입되기 좋은 위치에 있어야 개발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가능해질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대학가라던가 혹은 유수의 명문대학이 많은 지역에 이 연구소는 위치할 수밖에 없다. 공장 같은 경우에는 생산의 기능을 담당하는 곳인데, 생산이라는 곳을 잘 한다라는 것은, 다시 생산이라는 것을 잘 한다라는 것은 지대 혹은 집값, 즉 공장이 있는 땅값이 낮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는 노동력이 저렴해야 돼. 그러면 주로 개발도상국에 있을 수밖에 없겠죠. 봅시다. 관리의 기능, 즉 본사죠. 본국에 위치합니다. 자본과 정보 확보에 유리한 입지에 위치해. 주로 어디냐? 본국의 대도시 내지는 세계도시. 그리고 두 번째, 연구의 기능은 본국이나 선진국 등에 위치하고, 중요한 건 연구 인력 확보에 용이한 입지에 위치하죠. 아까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대학 및 연구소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 유수의 명문대학이 많이 있는 지역에 위치한다. 그리고 생산의 기능은 공장에서 담당을 하는데 저임금 노동력이 풍부한 지역. 뭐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지대가 대가 저렴한 지역도 해당할 수 있겠죠. 혹은 현지 시장 개척이나 무역장벽 극복 등을 위해 드물게 선진국에 위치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은 여러분 뉴스를 많이 안 볼 것 같긴 한데 트럼프 있죠? 트럼프가 이야기를 하는 건 결국 뭐냐? 트럼프가 지금 뭐 관세를 어쩐다 저쩐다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근데 그 트럼프가 결국 원하는 건 뭐냐면은 너네들 미국에다가 물건 팔아서 돈 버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미국이 인구가 많아요. 한 4억 명 조금 안 되거든요. 3억 명이 넘습니다. 근데 그 미국 사람 3억 명한테 물건 팔아가지고 또 미국 사람들 돈이 많잖아. 구매력이 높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 미안한 이야기지만 인도나 중국은 인구가 막 13억, 14억 이렇게 되지만 구매력이 미국만큼 높진 않겠죠. 개개인당 구매력이 다 합하면 워낙 숫자가 깡패니까 많겠지만 개인당 따졌을 때는 구매력이 그렇게 막 높진 않다란 말이지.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잘 사는 데다가 인구가 4억 명 가까이 되니까 3억 명이 넘으니까 구매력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시작인데 트럼프 얘기는 이거야. 야, 너네 미국에다가 물건 팔아가지고 지금 돈 벌어서 다국적 기업, 대기업 된 거 아니냐? 그래, 좋아, 이거야. 맞아, 맞는데? 야, 그러면은 근데 정작 미국에 있는 기업들조차 미국에 공장이 없어요. 왜? 임금이 비싸거든. 그러니까 다 어디로 가는 거야? 개발도상국으로 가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미국 기업들 다 들어와라. 그리고 외국 기업들도 우리나라 기업들, 뭐 삼성이나 현대 같은 기업들도 야, 우리나라에다가 물건 팔고 싶으면은 우리나라에 공장 세워가지고 우리나라 노동력을 써라. 우리나라에다가 경제적으로 순환될 수 있도록 임금을 지불해라. 공장 세워서 노동자들 고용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임금 주면서 물건 생산해서 그렇게 생산된 물건을 팔아라. 만약에 외국에서 물건 만들어다가 싸게 만들어다가 우리나라에 팔 거면은 내가 세금 왕창 붙여가지고 싸게 못 팔게 하겠다. 이게 트럼프의 얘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선진국의 위치를 울며 겨자 먹기로 할 수도 있죠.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임금이 저렴하고 지대가 저렴한 지방이나 개발도상국에 위치한다. 뭐의 기능은? 생산의 기능은. 이해되시죠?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지역에 미치는 영향. 그러니까 다국적 기업이 공간적으로 분업을 한다며. 관리의 기능은 본국의 대도시에, 연구의 기능은 대학이나 연구소 밀집 지역에, 생산의 기능은 본국의 지방이나 개발도상국에, 이런 식으로 나누어 업, 분업이라는 것은 분, 나눌 분자에 업, 일 업자를 쓴단 말이야. 일을 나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업무를 나눴어. 그러면 이 본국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얻은 이익으로 본국의 또 다른 투자를 유발한다라는 장점을 가지죠. 단점으로는 아까 트럼프가 했던 얘기랑 똑같은 거야. 미국 기업들도 미국을 떠난다니까 생산 공장이 국외 이전으로 실업률이 증가하죠. 그리고 산업 공동화 현상이 발생해요. 산업 공동화 현상이라는 것은 생산지와 소비지가 불일치하는 현상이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써줄까? 생산지와 소비지가 불일치하는 현상.
자, 투자 유치국이라고 쓰고 이제 공장이나 연구소가 들어온 지역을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특히 공장이 들어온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디겠어요? 주로? 개발도상국이겠죠. 고용을 창출하죠. 왜? 노동력이 필요하니까 노동자들 고용할 거 아니야. 그러면 임금을 주겠죠. 그리고 기술도 배울 수 있어. 근데 단점은 뭐야? 다국적 기업의 본국으로 자본이 빠져나가. 그러니까 여기서 공장 만들어서 물건을 만들어서 물건을 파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벌어들이는 돈이 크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게 벌어들이는 수익은 다 어디로 가니까? 본국으로 가니까. 그리고 환경오염. 공장 돌리면 무조건 환경오염은 필연적이죠. 그리고 이게 심해지거나 혹은 방치돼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아까 뭐 기술 이전해준다라고 하는데 정말 핵심이 되는 기술은 이전해줄까? 안 해주겠죠. 단순 경공업이라던가 내지는 그렇게 막 중요하지 않는 수준의 기술만 좀 이전을 해줄 확률이 높다. 장단점이 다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잘 안 보이지만 우리나라 H자동차 회사의 공간적 분업이래. 뭐 H자동차라고 쓰고 뭐라고 읽어? 현대자동차라고 읽겠죠. 그래서 독일에는 연구소가 있고요. 인도에는 공장이 있고 미국은 현지 시장 개척과 무역 규제를 필요하기 위해 생산 공장이 있어요. 그리고 브라질에는 현지 시장에 맞는 전략적인 차종을 생산하기 위해 생산 공장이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본사는 우리나라에 있겠죠. 뭐 우리나라에 본사가 있고 연구소는 독일에 있고 공장이 인도에 있지만서도, 그럼 딱 원래 우리 기본적인 이론에 맞는 건데 아까 특이한 놈들이 있었잖아. 현지 시장 개척 브라질이고, 그리고 무역 장벽 피하기 위해 미국에다가 추가로 공장이 있다. 뭐 워낙 규모가 크니까 사실은 한 국가에 있는 생산 공장에서만 생산되는 자동차 가지고 전 세계에 팔기는 어렵죠. 현대차 정도 규모면은. 당장 우리나라 안에서만 현대차 공장이 몇 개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국지리 공부하시면 현대차 공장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도 공부를 하실 거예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 선택 과목이라 또 수능 그 선택 과목도 아니고 이제 내신 선택 과목이라 아마 안 할 확률도 좀 높을 것 같긴 한데, 한국지리 공부하시면 <laughs> 현대차 공장이 어디에 있는지, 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이 어디에 있는지 이런 거 공부합니다. 네. 넘어갈게요. 자, 그럼 이렇게 세계화가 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첫 번째로 국가 간 빈부격차의 문제가 생겨나죠. 선진국은 계속 선진국이고 개발도상국은 계속 못 사는 이런 빈부의 격차가 발생한다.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개발도상국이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국제기구를 통한 지원. 이걸 이제 해외 원조라고 불러요. 해외 원조.
그리고 선진국의 투자와 기술을 이전받거나 혹은 개발도상국끼리 협력을 해. 개발도상국끼리 힘을 합쳐. 이런 것들도 방법이 된다. 개인적 차원에서는 개발도상국의 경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소비를 실천해야 된다. 그래서 공정무역 제품을 구매하거나 공정여행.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개발도상국에다가 물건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이익을 개발도상국이 아니라 중간 단계에 있는 선진국 혹은 다국적 기업들이 착취, 폭리를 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개발도상국의 상품을 구입할 때는 개발도상국에 온전히 그 수익이 돌아갈 수 있는 공정무역 제품이나 혹은 여행을 갈 때도 공정여행을 가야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아까 이야기를 했었죠. 문화가 다 비슷비슷해져. 이것을 문화가 하나로 비슷해진다라고 해서 획일화라고 부릅니다. 문제점, 국가 간 활발한 문화교류로 서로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증가하면서 전 세계의 문화가 비슷해져가는 현상을 우리는 문화가 획일화됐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해결 방안으론 자국 문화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외래 문화를 능동적으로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무슨 얘기야? 남의 문화라. 문화 사대주의 배웠잖아. 문화 사대주의적 태도를 버려야 된다는 거죠. 아, 쟤네 거, 선진국의 문화 무조건 좋은 거야. 우리는 개발도상국이니까 우리의 문화는 열등한 거야. 이런 태도는 버리셔야 된다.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게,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우리나라는 사실은 이제 세계에서도 수위권, 그래도 한 10손가락 왔다 갔다 하는, 10위권 왔다 갔다 하는 규모의 선진국이고, 그리고 이 내적으로 어떤 그 소프트 파워라고 해야 될까요? 문화적인 파워는 우리 K-팝부터 시작해가지고 넷플릭스에 있는 뭐 K 컨텐츠, 오징어 게임 이런 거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이 소프트 파워는 사실은 경제적인 것들보다도 더 월등? 이러면 너무 문화 4대 상대 자문화 중심주의 같은가? 그 정말 큰 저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도 약간 사대주의적인 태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무슨 정말 대놓고 사대주의라기보다는 왠지 외국 거 하면, 왠지 서양 거 혹은 일본 거, 독일 거 뭐 이런 거 하면 더 좋아 보이고 하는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좀 안타까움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편윤리와 특수윤리 간의 갈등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랑 비슷한 거냐면 우리 문화할 때 문화상대주의에서 극단적 문화상대주의의 보편윤리 그 내용과 비슷해요. 그래서 보편윤리가 강조되면서 특수윤리와의 충돌이 발생하기도 하죠. 해결 방안으로는 한 사회의 문화를 그 사회 구성원 입장에서 바라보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지녀야 돼. 이러한 태도를 우리는 문화 상대주의라고 부른다고 1학기 때 배웠어. 알겠죠? 자, 그래서 1인당 GDP의 변화 쭉 올라가고 있죠. 근데 저소득 국가는 그렇게 막 높게 못 올라가고, 여기 저소득 국가가 이렇게 있고 고소득 국가는 계속 올라가는데 저소득 국가는 큰 변화가 없다. 그리고 이제 문화 획일화의 예는 자료죠. 사라지는 언어들이 굉장히 많다. 이미 사라졌거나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는 언어들이 굉장히 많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팀 10입니다. 잠깐 끊었다가 11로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그냥 연달아 보세요.